메르스 확진 판정을 받은 의사가 대규모 행사에 참석해 많은 사람과 접촉했다는 박원순 서울시장의 긴급 브리핑에 대해 해당 의사가 강하게 반박하며 비판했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지난 사일 밤 긴급 브리핑을 열고 메르스 삼 차 감염이 확진된 대형병원 의사 A씨가 격리 통보를 받고도 천오백여 명이 참석하는 재건축조합 총회에 참석했다고 주장해 파문이 일었습니다. 이와 함께 박원순 시장은 중앙정부의 정보 미공유와 미온적인 조치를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자신이 감염자와 접촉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고 메르스에 감염된 사실을 모르는 상태에서 행사장이나 음식점에 간 것이라며 의심 증상이 나타난 이후엔 움직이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A씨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화가 나고 분통이 터진다. 한순간에 개념 없는 사람이 됐다. 대한민국 의사로서 양심을 걸고 박원순 시장이나 서울시가 주장한 그런 개념 없는 행동을 한 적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박원순 시장의 중앙정부에 대한 비판에 대해 보건복지부 역시 곧바로 반박 자료를 내고 서울시에 해당 환자의 집회 참석 정보를 직접 제공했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박원순 시장과 메르스 확진 의사 A씨, 그리고 보건당국까지 세 주체의 주장이 첨예하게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이들 간의 진실 공방이 확대될 것으로 보여 시민들의 혼란만 가중되고 있습니다.